북미 역사상 최고의 전설 여배우 TOP 이십오 위. 마릴린 먼로는 이십 세기 중반 할리우드의 가장 아이코닉한 여배우이자 문화 아이콘으로 그녀의 매력적인 외모와 독특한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본명은 노르마 진 모턴슨, 노르마 진 모텐슨이며 천구백이십육 년 유월 일 일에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까지 활발히 활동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먼로의 대표작으로는 칠 년 만에 외출, 천구백오십오, 바나나 리퍼블릭, 천구백오십사, 뜨거운 것이 좋아, 천구백오십구, 내가 사랑한 연인, 천구백육십 등이 있습니다. 그녀는 특히 코미디 장르에서 뛰어난 연기를 선보였으며 그녀의 독특한 목소리와 매력적인 캐릭터는 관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마릴린 먼로는 그녀의 경력 동안 여러 차례 아카데미상 후보에 올랐지만 수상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여전히 할리우드의 상징적인 인물로 남아있으며 그녀의 스타일과 매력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녀의 사생활은 종종 언론의 주목을 받았으며 그녀의 불행한 개인사는 그녀의 전설적인 이미지에 기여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팔월 오 일 마릴린 먼로는 불행한 죽음을 맞이했지만 그녀의 유산은 여전히 강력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녀는 영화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여배우 중 한 명으로 성적 매력과 여성의 독립성을 상징하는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